이게 뭔지 아십니까? 네, 바로 점자를 찍는 모습입니다. 이 점자를 찍는 분이 누군지 아세요? 저희 아버지십니다. <laughs> 저희 아버지가 시각장애인이신데요. 십일월 사일은 한글 점자의 날입니다. 어, 세종대왕께서 만드신 우리나라 글자가 훈민정음이라면 우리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한글 점자가 훈맹정음입니다. 한글 점자의 날을 맞이해서 훈맹정음을 만드신 송암 박두성 선생님의 이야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는 제 채널에서 세상을 바꾼 사람들의 그 열정, 꿈, 희망에 대한 이야기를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초의 자동차, 카를 벤츠가 만든 벤츠 자동차, 또 세계 최초로 만든 핸드폰의 이야기, 우리나라의 반도체 씨앗을 뿌리신 호암 이병철 회장님 등 세상을 바꾼 사람들의 열정과 꿈이 우리 사회를, 인류를 발전시키고 있는 원동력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일생을 바쳐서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한글 점자를 만들고 그들의 교육을 위해서 헌신하신 송암 박두성 선생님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원래 점자라는 건 여섯 개의 점으로 이루어진 건데요. 이걸 처음 만든 사람은 루이 브라이라는 사람입니다. 천팔백구 년에 프랑스에서 마구장이 집안에서 태어납니다. 그러다가 세 살 때 이 마구를 만드는 송곳을 가지고 놀다가 그만 왼쪽 눈에 찔려서 실명을 하고 납니다. 그 다음에는 오른쪽 눈마저 감염으로 실명을 해서 그만 시각장애인이 되고 맙니다. 그런 그가 스무 살이 된 천팔백이십구 년에 세계 최초로 여섯 개의 점으로 이루어진 육 점식 점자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자를 영어로 브레일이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이 점자를 만든 사람의 이름에서 나온 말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천구백사십팔 년생이었는데요. 세 살 때 육이오가 터지자 할아버지 할머니 손을 잡고 이제 부산으로 피난길을 떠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피난길에 폭격을 맞아서 폭탄가스가 아버지 눈에 들어가서 그대로 시각장애인이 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맹아학교에서 공부하셔서 침술과 안마를 배우셔서 평생을 안마사로 하시다가 아, 지금은 신학 공부를 하셔서 목회자의 꿈을 이루셔서 시각장애인들을 상대로 목회 활동도 하시고 점자 선생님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점자책을 읽으시고 점자로 글을 쓰시는 것을 봐왔습니다. 이 한글 점자를 만드신 박두성 선생님은 천팔백팔십팔 년 사월 강화도의 교동이라는 섬에 가난한 농부의 맏아들로 태어나셨다고 합니다. 어릴 때는 서당에서 한문을 배우셨고요. 나중에는 독립운동가인 이동휘 선생이 설립한 보창학교에서 신학문을 공부하십니다. 그러다가 열네 살 때는 집안에 워낙 가족들은 많고 가난한 농, 보다 보니까 먹고 살기 위해 일본으로 건너가서 점원 노릇을 또 하기도 했답니다. 그런데 이 이동희 선생이 참 아까운 인재가 공부를 그만두고 먹고 살려고 노력하는 게 안타까웠는지 박두성 선생한테 민족의 장래를 위해서는 반드시 교육이 중요한데 자네 같은 인재가 교사가 돼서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일하는 게 어떻겠냐고 조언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소나무처럼 강직한 삶을 살라고 송암이라는 호를 선물해 주셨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제대로 된 그 근대화 교육은 서양 선교사들에 의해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평양에서 활동하던 로제타 홀 여사가 있었는데요. 천팔백구십육 년에 이미 평양 여학교를 설립했는데 그 학교에 이미 시각장애인을 위한 반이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는 집에 장애인이 태어나면 조상의 죄 탓이라고 생각해서 창피하게 생각하고 남몰래 갖다 버리거나 심지어 아니면 사람들 눈을 피해서 몰래 숨겨 기르거나 했답니다. 그러한 열악한 인권 의식이었던 그 시대에 시각장애인반이 있었고 뉴욕 점자를 도입을 해서 사점식 한글 점자를 최초로 만들어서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우리나라의 말과 글은 이 사점식 점자로 표현하기에는 아주 부족하고 어려웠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본격적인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근대식 교육은 일제강점기 조선 총독부에서 시작합니다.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일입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조선 총독부에서 재생원이라는 교육기관을 만들어서 버려진 고아들, 눈이 멀거나 귀가 안 들리는 장애인들을 모아다가 무상으로 교육을 하는 교육기관을 만들게 됩니다. 자, 시각장애인들에게는 여러 과목을 가르치면서 주로 안마와 침술을 가르치고 또 일본 점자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재생원이 서울 서대문 밖의 청현동 구십팔 번지에 설립이 됐다고 하는데요. 천구백십삼 년 일월 육일 스물다섯 살의 박두성 선생님이 이곳의 선생으로 발령을 받게 됩니다. 집이 가난하고 먹여 살려야 될 식구가 많으니까 재생원의 교사가 되면 사택을 준다는 말에 그렇게 해서 지원하게 된 재생원의 발령을 받고 시각장애인들을 위해 교육을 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만난 시각장애인들을 보시면서 사명감에 불타오르게 되신 거죠. 원장도 총독부 관리인 일본 사람이었고 안마나 침술을 맡은 교사도 일본 사람이었고 한국인 교사는 박두성 선생님 혼자였다고 합니다. 이 박두성 선생님이 어, 일본에 있는 교과서들을 가지고 이 시각장애인들한테 뭐 여러 가지 과목을 가르쳤다고 하는데요. 방학 때만 되면 자전거를 타고 전국을 다니면서 시각장애인 학생들을 모집하러 다녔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일본인 관리가 당신은 총독부 재생원 소속의 교사다. 학생이 얼마가 있던 간에 월급은 그대로 나오는데 뭐하러 그런 고생을 하느냐, 그렇게 타박을 줬다고 합니다. 시골에서는 아니 그냥 귀동냥으로 점치는 거나 점술이나 배우면 먹고 산다. 왜 우리 아이를 꼬시고 왜 서울로 데려가려고 하냐면서 또 의심의 눈초리를 보낸 사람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의심을 받아가면서 많은 시각장애인들을 교화시키고 제대로 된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사월 제생원 교사로 발령난 지 한 십 년 차가 되었을 때 제자 여덟 명과 함께 비밀리에 조선어 점자 연구위원회를 만드십니다. 육 점 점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프랑스의 루이 브라이가 만든 것인데요. 이게 알파벳을 표현하는 데는 아주 간단하고 좋은 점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알파벳은 그냥 그대로 쭉 쓰기만 하잖아요. 근데 이 한글, 초성, 중성, 종성을 만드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육 점씩 점자를 수학적으로 배열을 하면 총 예순세 가지의 조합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점자를 가지고 우리나라의 한글 원리에 맞게끔 계속해서 연구하고 실습을 해가면서 천구백이십육 년 팔월에 드디어 훈맹정음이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그래도 조선 총독부에서 세운 공식 학교 아닙니까? 한글 점자를 제대로 가르치려면 조선 총독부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일본 점자 가르치라 했더니 몰래 한글 점자를 만들어서 한글 점자 가르치겠다 하면 조선 총독부에서 허락을 해주겠습니까? 그런데 박두성 선생님이 조선 총독부의 사이토 총독에게 간곡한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그 박두성 선생의 진정성에 감동을 받았는지 결국은 허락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천구백이십육 년 십일월 사일 훈민정음이 반포된 지 사백팔십 주년이 되던 해에 훈맹정음이 공식적으로 조선 총독부에서 한글 점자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그 시각장애인 제자인 이종화님의 집에서 축하 기념 파티를 하게 됩니다. 그 십일월 사일이 한글 점자의 날이 되게 된 기원입니다. 그 덕분에 천구백삼십오 년에는 시각장애인들이 한글 점자로 투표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방 뒤에 교육법이 만들어지면서 우리나라 시각장애인들에게 이 훈맹정음이 공식 문자로 인정받게 됩니다. 이 박두성 선생님은 수많은 책들을 점자로 번역을 해서 만드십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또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무슨 기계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일일이 점자로 번역해서 점자 재판기에 꾹꾹 눌러서 찍어내야 되고요. 그리고 점자를 찍는 종이는 아무래도 종이가 좀 두꺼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오돌토돌하게 되죠. 그래서 물자가 귀한 시절에 점자를 찍을 종이를 구하러 여기저기 다니면서 헌 출근부나 묵은 장부를 구하러 다녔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립도서관을 찾아가서 점자 도서실을 만들어 달라고도 설득을 하고 했는데, 아, 이분의 따님이 박정희님이라고 하는데요. 아버지를 도와서 어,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교육에 헌신하셨습니다. 시각장애인 여자아이를 수양딸로 삼아서 길렀는데 그 시각장애인 여자분이 예전에 우리 아버지께서 안마원을 운영하실 때 우리 집에서 안마사로 같이 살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인연으로 박정희님께서 우리 집에도 자주 오시고 우리 아버지께 안마도 받으셨다고 합니다. 아, 저는 이번에 이 박두성 선생님의 책을 읽으면서요, 이 박두성 선생님이 칠십육 세를 일기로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가족들과 재생원의 맹아부 시절 그 제자가 지켜보는 자리에서 임종을 하십니다. 그 임종을 지켜본 따님이 아버지가 오른손 엄지 끝으로, 어, 집게손가락 마디마디 하나를 짚으시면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참 얼마나 마음이 먹먹해지고 아, 눈물이 나는지 몰랐습니다. 정말 한평생을 우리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헌신하신 박두성 선생님 생각을 하면서 이런 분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조금 더 아름답고 그래도 살만한 세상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좋은 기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